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에서 팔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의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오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사랑의 징계, 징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징계에 대해서 우리가 오해하는 것이 있는데 오해를 깨부수고 우리가 징계가 어떤 의미가 있느냐 한번 살펴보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사 절 말씀 한번 읽어보십시다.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앞서 십일 장 믿음의 장 설명하고 십이 장에 들어와서 제일 먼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만 바라보라. 예수님 삼 절에 가서는 예수님을 생각하라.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생각하라 해놓고 왜 그래야 되는지 말씀을 합니다. 에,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지 아니하였다. 이 말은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 죄와 싸우되 어떻게 싸우라고요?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 예수님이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아멘 좀 해주세요. 예, 우리는 누가 더 소중해요? <laughs> 예수님이 소중합니까? 자기가 더 소중합니까? 맨날 자기 생각밖에 몰라. 말하는 것도 자기밖에 모르고. 예. 근데 누구를 생각하라고요? 예수님을 생각하도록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 아멘이십니까? 열심히 밥을 먹어야 될 이유가 뭡니까? 예? 피 흘리기까지 누구를 위하여? 예수님을 위하여 싸우기까지. 예, 열심히 일해야 될 이유가 뭡니까? 누구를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근데 우리는 일하는 목적을 어디에 두느냐? 예, 나에게 둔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높아져야 되고 내가 성공해야 되는데 내가 높아지지 아니하고 내가 성공하지 아니하고 내가 남과 꼭 비교해가지고 좀 약한 모습 보일 때는 억울하고 또 그것이 몹시 괴로워서, 예, 그렇게 불평 원망하는 자가 아니라 내 삶 자체가 누구를 위한 것이다? 예수님을 위한 것이다. 그러면 주어진 모든 것에 아멘하고 감사하고, 예, 여러분 그런 마음이 있습니까? 그 마음이 들 때까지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 예, 예수님을 생각함으로 내 삶의 최고는 누구라고요? 예.
예, 존다고 아멘도 안 하시고, 뭔 생각을 한다고 아멘도 안 해주시고, 예, 권사님 뭐 화이팅이라 아멘 하나니까 누구를 생각해야 된다고? 예수님. 예, 오늘 주일도 예수님을 생각하지만 내일도 누구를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혹시 억울한 일이 있습니까? 그래도 끝까지 누구를 생각함으로? 예수님을 생각함으로 참고 인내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생각함으로 피 터져야 된다 이 말이에요. 예, 그저 자존심 하나 내세우려고, 그 알량한 자존심 하나 내세우려고 얼마나 우리가 핏대를 세우십니까? 의미 없다 이 말이에요. 의미 없다. 그거는 죄와 싸우는 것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죄와 싸우려면 내게서 내, 누가 나와야 된다고요? 예수님. 십자가 바라보라고 기도하셨지요? 십자가 바라보려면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긴다. 예, 자기를 부인하면 남을 낮게 여긴다. 근데 예, 자기를 부인하지 아니하면 누가 높아진다? 내가 높아진다. 그러니까 눈, 눈빛이 올라가고 코는 벌렁벌렁하고, 어? 입은 예? 씩씩대면서 누구 자존심 세우려고? 자기 자존심 세우려고 싸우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다. 근데 우리는 죄와 싸우라. 죄와 싸우려면 누구를 높이려고? 예수님 높이려고. 누구를 높이려고? 예수님을 높이려고. 예, 우리는 이제 내일부터 이제 피 터지게 진짜 싸워야 돼. 왜? 항상 또 누구 중심으로 내일부터 살아가려고 하니까? 자기 중심으로 살아가려고 하니까 내게서 누가 나와야 되는데 장로님? 예수님이 나와야 되는데 차 타고 가면서 또 누가 나와요? 그러면 됩니까? 안 됩니까? 절대 안 됩니까? 예, 꼬집을 수도 없고 때릴 수도 없고 이거 참 막막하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격려하자. 누구만 높이자? 옆 사람 인사합시다. 예수님만 높이겠습니다. 예, 남을 낮게, 나보다 더 낮게 여겨야. 그분을 바라볼 때, 옆 사람을 바라볼 때 어떻게 여긴다고요? 예수님처럼 바라보자. 예, 아멘이십니까? 꼭 초코파이 사와서 그렇다는 의미는 아니고, 아이스크림도 사오고 초코크림, 초코파이도 사오고 그러니까 너무 좋아서 올리는 것이 아니라 늘 존경하고 있었다 이 말이에요. 우리 성도들은 서로 존경하기를 배나하고 또 먼저 하고, 예, 먼저 하겠습니다. 옆 사람 인사합시다. 존경하기를 먼저 하겠습니다. 예, 할렐루야. 존경 먼저 안 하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지금? 예? 뭐 주먹이 앞서겠다고요? 늘 심보가 주먹이? <laughs> 우리는 누가 앞서야 된다? 예수님이 앞서야 돼. 예, 그걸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피 터지게 싸우라 이 말이에요. 피 터지게 안 싸우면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이 치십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하느냐? 자, 보십시다. 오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아, 그 다음 봅시다. 하나님이 끊임, 우리를 끊임없이 뭐 하신다? 징계하신다.
예. 그러니까 징계하시는 하나님의 목적은 뭐냐? 우리에게서 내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누가 나오도록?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도록.
아멘.
하나님은 우리, 우리의 삶을 때리신다 이 말입니다. 우리의 자존심을 때리고, 내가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열심히 하는 사람이 성공하고, 나는 정말 예, 눈코 뜰 새 없이 열심히 했는데 남이 나보다 잘 되는 걸 보면서 예, 세상은 그것 때문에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것 때문에 좌절하고 낙심하지만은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이 우리를 징계하시는데 왜 징계하느냐 이거예요. 내가 나오지 않고 누가 나오도록? 예수님이 나오도록. 예, 그게 이해가 되느냐 이 말이에요. 그게 이해가 되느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내가 남보다 잘 되기를 위해서 기도합니까? 남을 높이기 위해서 기도합니까? 남을 높이기 위해서 기도는 안 나와. 하여튼 내 사업이 성공해야 돼. 하여튼 내 자녀가 누구보다 잘 돼야 돼. 내 옆에 있는 권사님 아들보다는 잘 돼야 돼. 이런 기도만 하고 있으니까 교회 안에 맨날 뭐 하고 있더라? 예? 서로 피 터지게 알량한 그 자존심 때문에 싸우고 있더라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내게서 누가 나오도록? 예수님이 나오도록 부지런히 우리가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 안 하면 누가 때리신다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징계하신다. 자, 오 절 한번 읽어봅시다. 오 절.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마지 말라, 경히 여기지 말라.
가볍게
예, 그에게 꾸지람 받을 때에 마지 말라, 낙심하지. 우리 모든 사람들은 누가 높아지기를 원해요? 내가 높아지기를 원하는데 우리는 세상 사람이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말은 누가 없다는 뜻이에요? 내가 없다는 뜻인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누가 있다?
내가
자기가 있다라고 주장하니까 그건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송 집사님, 예수 믿는 사람 맞습니까? 어, 뭐 대, 대답을 안 하세요. 갑자기 꿀먹은 벙어리죠. 예. 권사님, 예수 믿는 사람 맞습니까?
아멘.
예수 믿는 사람 특징이 뭐라고요?
남을 나보다 배로
내게서 누가 나오라고요? 그것만 해도 설교 오늘 잘 들은 거예요. 내게서 누가 나온다? 예. 장로님, 지난 주간에 누가 나왔습니까?
제가 많이 나왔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러면
예수님으로 바꿔야지.
예수님으로 한 주간 또 기대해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권사님, 지난 주간 누가 나왔습니까?
뭘 몰라 모르기는. 예, 딱 백 퍼센트 누가 나와? 내가 나왔지. 예, 그러는 저도 똑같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서로 격려하자. 누가 나오도록? 예수님이 나오도록. 한 번 더 옆 사람 인사합시다. 예수님이 나오도록. 피 흘리기까지 한번 싸워봅시다. 누구랑 싸우라는 거예요? 내 자신과 싸우라 이 말이에요. 예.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의 징계는 우리가, 우리가 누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답게 만들고 또 영원한 천국에 거하게 하기 위해서는 누구만 바라보라? 예수님만 바라보라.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면, 아, 하나님께서 내 지금 있는 상황 속에서 만족하게 하시고, 야, 여기까지 인도하신 분은 누구다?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께서 내게 세상이 돈으로 살 수 없는 뭘 주셨다? 생명을 주셨구나. 생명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그 예수님이 왜 나에게 생명 주셨느냐? 왜 생명 주셨을까요? 내게서 누가 나오도록? 예수님이 나오도록 나에게 생명 주셨으니 감사함으로 살아가자. 예? 사람들이 징계, 즉 고난과 어려움을 이해 못하는 것은 그걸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물론 죄에 대한 징계로 나타날 수도 있지요. 그러나 하나님이 징계하시는 것은 죄, 너 죄 지었지? 그러니까 너는 맞아야 돼. 그게 아니라고요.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성도들 중에 죄 안 짓는 사람 봤어요? 다 이리저리 어떻게 한다고 누구 중심으로 살아가니까? 자기 중심으로 살아가니까 죄 짓고 있다 이 말. 그런 우리 마음을 어디로 향하게? 예수님으로 향하도록. 그래서 하나님 우리 환경을 주장하시는 거예요. 우리 생각을 주장하셔서 누구만 바라보도록? 예수님만 바라보도록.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위로와 평강을 얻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항상 우리 마음을, 그 다음 보십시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 마음을 어디에 두게 하시느냐? 천국에 우리 마음을 두도록 인도하신다. 우리 마음을 어디로 두게 하신다고요? 천국은. 예. 천국은 어디 안에 있다? 예수 안에 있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을 항상 어디로 가도록? 예수님께로 향하도록. 그런데 우리 마음은 항상 어디로 향하고 있어? 육을 향하고 있어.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장로님 맞지요? 장로님 마음은 항상 어디로 갑니까? 육을 향하여. 육은 뭡니까? 곧 나를 가리키죠. 그런데 마음이 항상 어디로 가도록? 예수님께로 가도록. 그러니까 육은, 육은, 육의 모든 것은 영원한 것이 아니고 육은 반드시 흙으로, 죽으면 다 어디로 갑니까? 흙으로 돌아갑니다. 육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영혼이 중요하다.
영혼은 영원한 본향인 천국으로 가야 될 줄로 믿, 믿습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것을 바라보도록 하나님은 우리를 주장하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 다음 보십시다. 아들이 아닌 자에게는 뭐가 없다? 징계가 없습니다. 여러분 아들 맞습니까? 아닙니까?
맞습니다.
맞지요? 그러니까 설교 시간을 통하여 늘 누구만 바라보도록? 예수님만 바라보도록. 한번 따라합시다. 설교자도 예수님만 바라보도록 설교하는 것이 너무 고통스럽다. 아니, 수많은 목회자들이 누구를 설교하고 있으니까 자기가 잘 되고 우리 교회가 잘 되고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의 행복이 넘치기를 원합니다. 치유의 은사도 받으시고, 예? 귀신도 쫓아내시고, 예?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아멘.
뭘 또 아멘 해요. 예? 다 누구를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 그런데 누구만 바라보라고? 예수님만 바라보라고. 십자가만 바라보라고. 십자가 바라보는 것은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조금 전에 했던 말은 누구를 높이는 말이 돼버립니까? 자기를 높이는 설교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조심하자. 또 조심하자. 그러니까 예수님만 바라보라고 일 년 사시사철 설교하는 것이 쉽다 어렵다? 어렵다. 한번 따라합시다. 듣는 우리도 너무 괴롭다. 너무 힘들다. 예. 오집사님 왔는데 맨날 십자가 설교하니까 기분이 어때요?
좋죠.
기분이 좋다고 표현을 못 하잖아요. 표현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고난이 없고 편안하게 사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야, 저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갑다 그렇게 생각할지 몰라도 그들의 마지막은 뭡니까? 멸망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신자라면 세상에서 편히 잘 사는 거 기대하지 마십시오. 어, 그런 삶이 있더라도 누구만 바라보는 거? 예수님만 바라보는 거. 이건 내적 갈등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만 바라보는 것은 한번 따라합시다. 너무너무 힘들고 고통스럽다. 십자가만 바라보라고 하는 거, 그 말 자체는 여러분은 듣고 끝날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생각 속에서, 아 그래, 목사님이 십자가만 바라보라고 했는데, 그래 맞아, 예수님도 하나님의 아들이셨는데 이 땅에 존귀한 분으로 오시지 아니하고 뭘로 오셨다고요? 죄인으로 오셨고 십자가 지시기 위해 예수님도 십자가 친히 지셨는데, 예수님도 십자가 친히 지셨는데 나도 십자가 져야 되지 않겠느냐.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그렇게 바꾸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징계가 나의 마음을 고쳐서 하늘에, 하늘의 모든 소망을 두게 하신다. 영원한 그 나라에 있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징계하신다.
그러면 우리는 아멘 해야지. 네. 하나님이 왜 징계하신다고요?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을 고쳐서 모든 소망을 어디에 두라고요? 하늘에 두라. 좀 아멘 좀 해요. 이, 적어도 십 년 이상 우리랑 같이 있었으면 아, 이 말에는 뭐 해야 된다? 아멘 해야 된다. 뻔히 알잖아요. 근데도 아멘이 나오지를 않아. 나오지를 않아. 왜? 십 년을 들어도 여전히 누구 생각? 그 소리는 잘한다. <laughs> 십 년을 들어도 예, 모든 소망을 어디에 두고 있습니까? 하늘에 두고 있습니까? 땅에 두고 있습니까? 그런 대답은 어떻게 잘하시는지. 예, 영원한 그 나라에 있게 하시기 위하여. 왜? 거기에만 하나님의 사랑이 있음을 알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우리를 뭐 하신다? 징계하신다. 그러면 징계가 뭐냐? 구체적으로 좀 더 살펴보면 잘 아는 대로 우리는 욕망에서 해방된 자가 아니다. 아무리 예수 믿어도 우리 마음속에서는 끊임없이 뭐가 나온다 했습니까? 탐욕과 악독이 늘 쏟아져 나옵니다. 이런 한, 이런 우리를 하나님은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 왜? 아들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사랑하는 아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시느냐? 우리의 관심을 어디에? 십자가에 피 흘리신 아들에게 두게 하시는 것. 이것이 징계다.
아멘.
징계는 내가 잘못해서 매맞는 것도 징계도 되지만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징계는 우리 마음이 항상 어디에 가 있으니까? 세상에 가 있으니까. 아니야 아니야, 너는 하늘에 소망을 두라. 십자가에 모든 소망을 두라. 십자가 외에는 나는 아무것도 예, 필요 없다. 예, 그 마음을 가지도록 하나님은 우리를 왜? 십자가에 피 흘리신 그 피로 인하여 우리가 죄사함 받았죠. 그 피로 인하여 우리가 생명 얻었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어디에 마음을 둬야 됩니까? 십자가에. 근데 우리 마음은 주일날 예배 끝나면 장로님 어디로 갑니까? 또 예? 어떻게 하면 내가 장사 잘할까? 어떻게 하면 내가 사업 성공할까? 어떻게 하면 내가 이 땅에서 한번, 예? 성공을 한번 해볼까? 거기에 온갖, 예? 온갖 생각이 거기에 집중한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목회자는 안 그럴 것 같아요? 목회자는 교회 성공 숫자가 많아져야 그걸 다른 말로 뭐라고 이야기하니까? 목회 성공이라고 하니까. 그래 해야 또 목회 성공했다고 사람들이 알아주니까. 십자가만 전하는 설교에 누가 목회 성공했다고 인정하겠습니까? 여러분도 제 목회가 성공했다고 인정하십니까? 대답을 안 하잖아요. 목회 성공은 뭡니까? 숫자가 많아지고. 아, 십자가. 목회 성공이 뭡니까? 세상 기준으로 사람들이 이야기한다 이 말이에요. 목회 성공하십시오. 새해 첫날 첫 인사가 뭡니까? 목사님, 목회 성공하십시오. 목회 성공이 뭐라고요?
예?
교회가 커지고 성도수가 헌금도 많아지고
교회가 커지고 성도수가 많아지고 헌금이 많이 들어오고 그걸 뭐라고 이야기한다?
교회
목회 성공이라고 말하는데 그건 하나님은 그렇게 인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목회 성공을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예수님만 전하는 것을 말합니다.
아멘.
돈이 들어오든 안 들어오든 아무 상관없습니다. 사람이 많든 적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왜? 이미 십자가에서 오늘 낮에 말씀드린 대로 이는 떼졌고 나팔은 불어졌고 대적은 쏟아졌습니다. 십자가에. 그러니까 이 십자가 중심으로 나아가지 아니하면 아무리 세상에서 하나님 뭐 영광 돌립니다 하면서 크게 목회했다 할지라도 하나님 인정하지 않으시면 아무 소용없다 이 말입니다. 그걸 누가 대표적인 예로 보여주고 있습니까? 누가, 누가 대표적인 예라 했습니까?
저기 저, 저
저, 저기 저
신천지.
신천지가 아니고 서기관 바리새인들 얼마나 하나님 말씀에 열심히 했는지 모릅니다. 예. 그러나 예수님이 보실 때 독사의 자식아 그리 외치고 있는 주님의 음성을 우리는 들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신천지를 보면 절대 안 됩니다. 우리 자신을 봐야 돼요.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십자가를 얼마나 사랑하는가. 십자가 때문에 눈물 콧물 좀 쏟아보셨느냐고요. 십자가 때문에 내가 지금 살고 있는지 여러분 스스로 점검하셔야지. 예. 그리해서 하나님의 징계, 하나님의 징계가 예. 십자가에 모든 관심을 두도록 하나님이 우리의 생각 자체를 바꿔버린 이것이 나에게는 뭐가 되느냐? 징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힘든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너보다 잘 되고 싶고 너보다 높아지기를 원한다. 맞아요, 안 그래요? 맞지요, 장로님? 예. 그런데 너보다 낮아지려고 하니. 왜, 왜, 왜 낮아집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니까 거기서 내가 누구인 줄 알게 돼? 죄인 중에 괴수임을 알게 돼. 십자가를 제대로 이해해야, 아, 내가 하나님의 원수였구나. 심판받아 마땅한 자구나. 내가 예수님 때문에 감사하고 사는 거지. 너보다 높아지려고 내가 사는 줄 아느냐? 아니야. 나는 오직 누구 때문에 산다고요? 예수님 때문에. 그래서 모든 관심을, 우리의 관심을 예수님에게 두게 하시는 것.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모든 소망을 두게 하는 자로 살게 하시는 것이, 이것을 다른 말로 그 다음 볼까요? 이것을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이것이 계속 되어지는데 이 자체가 예, 고난, 하나님의 일 자체가, 하나님의 일 자체가 우리에게는 뭐로 다가온다? 고난으로 다가온다. 이해가 되셨습니까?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뭘 주신다?
아멘.
징계. 그 징계는 뭐라고요? 내 마음이 누구만 바라보는 거? 예수님만 바라보는 거. 한 주간도 누구만 바라보자? 예수님 바라보자. 하늘에 소망을 두자.
아멘.
사람이 언제 죽을지 몰라요. 지금 내가 많이 가졌으나 한꺼번에 다 잃어버릴 수가 있어. 요즘 사회가 이상한 사회가 돼가지고 묻지마 폭행으로 인해서 요즘은 이제 사람이 사람을 두려워하는 시대가 됐어. 이런 시대에, 아니 뭐 그런 시대뿐만 아니라 옛날엔 더했지요. 지금은 법이라도 제대로 있고 경찰이 제대로 있으니까 일일구만 하면 우리 조집사님이 막 달라오니까 지금 우리가 안전하다 싶었지만은 몇십 년만 거슬러 가도요, 정말 한치 길도 알지 못하는 우리 인생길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우리 인생길은 반드시 죽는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아들이, 아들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놓지 않으신다. 누구만 바라보도록? 예수님만 바라보도록. 그래서 저희를 지금까지 우리가 존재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누구만 바라보도록? 예수님만 바라보도록. 자, 육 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아니, 결국 우리는 여기까지만 볼게요. 결국 우리는 은혜, 천국을 말하면서도 여전히 어디에 사로잡혀 있다? 육신의 욕망에 사로잡혀 있다. 이런 우리를 가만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관심을 예수님의 십자가에 돌려넣기 위해 우리 육신을 치신다. 이걸 뭐라고 이야기한다고요? 징계라고 말한다. 그러니까 예, 징계는 뭐냐면요, 팔 절 징계는 다 받는 것이다. 팔 절 가볼까요? 팔 절. 예, 징계는 예, 장로님이라고 피하는 것이 아니라 목사나 장로나 모든 성도들은 다 받는다. 왜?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그러면 징계가 뭐라 그랬어요?
예수님께로 향하는 마음.
예수님께로 향하는 마음. 할렐루야. 그걸 뭐라고 이야기한다? 징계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하나님 끝까지 우리를 붙잡아서, 예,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철저히 자기 중심으로 살아가려고 하는데 우리를 누구 중심으로 살도록? 예수님 중심으로 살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 그걸 뭐라고 이야기한다?
징계.
징계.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의 징계라.
아멘.
사랑의 징계라. 내가 예수님만 마음이, 예, 장로님 마음이 예수님께로 향하고 있습니까? 그 누가 역사하신다고요?
아멘. 성령이 역사하신다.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성령님이 역사하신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만 높이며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우리를 이끌어 주셔서 예수님 안에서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지도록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